안녕하세요. 우리는 삼남매 티비의 일,
이, 삼입니다.
오늘은 슬라임을 해볼 건데요. 초거대 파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네, 초대형 바풍을 만들 겁니다. 오늘은.
그러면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꾹꾹꾹 알림 설정도요.
구독, 좋아요까지요.
꾹이요. 초거대 바풍 만들려면 동그랗게 만들어가지고 아예 꾹 눌러주세요. 얇게 하면은 얇게는 안 돼요. 좀 두껍게 하세요. 발로 누르나요? 시작합니다. 그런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잠시 눈을 감아주셔도 됩니다. 이제 눈 뜨세요. 괜찮아. 저는 바풍을 만들게요. 찍어주세요, 저 좀.